안녕하세요, 누누집사입니다. 이번 실크송 나오기 전에 할로우나이트에 도전하신 분들이 늘어나는 것 같아서 특별 꿀팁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전에 만들었던 영상은 좀 부족한 점이 많고 필요한 정보들이 별로 없어 보여 이번에는 진짜 필요한 내용만 담아서 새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럼 바로 보시죠. 할로우나이트에서 가면은 체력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적에게 맞을 때마다 한 개씩 소모되며 가면을 모두 소모하면 죽습니다. 가면은 의자에 앉거나 바로 뒤에 설명드릴 영혼을 통해서 회복할 수 있으며 가면의 최대치를 늘리기 위해서는 가면 조각을 네 개 모아야 합니다. 영혼은 할로우나이트의 마나 같은 역할을 합니다. 적을 공격하면 차오르고 삼십삼 퍼센트를 소모하여 주문을 사용할 수 있으며 주문에는 가면을 한 개 회복하는 집중이라는 주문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영혼도 영혼 그릇을 세 개 모으면 최대 영혼이 삼십삼 퍼센트 늘어납니다. 사망 시에는 죽은 자리에 그림자와 같은 몬스터가 생기고 모든 돈을 잃어버리고 최대 영혼의 삼십삼 퍼센트를 사용하지 못합니다. 후에 그림자를 잡으면 영혼과 돈이 돌아오며 그림자를 잡지 않고 연속 두 번으로 죽었을 경우 영혼은 그대로지만 처음에 잃어버린 돈은 전부 사라집니다. 할로우나이트의 각 지역에 처음 진입할 때는 지도를 볼 수 없습니다. 지도를 얻으려면 각 지역에 존재하는 코니퍼라는 엔피씨에게서 구매할 수 있는데요. 코니퍼를 찾기 위해서는 바닥에 떨어진 종이 조각이 보이면 이를 따라가면 됩니다. 처음 지도를 구매하셨다면 지도가 미완성인 것을 보셨을 텐데요. 이를 완성시키기 위해서는 흙의 마을의 이셀다 엔피씨가 파는 깃펜이라는 아이템을 구매하셔야 합니다.
<sighs> Bapanada.
깃펜을 사신 후 의자에 앉게 되면 플레이어가 해당 맵에서 이동한 장소들이 지도에 그려지게 됩니다. 추가로 맵에서 플레이어의 위치를 확인하고 싶으시면 이셀다가 파는 변덕스런 나침반이라는 부적을 사서 장착하시면 됩니다. 할로우나이트에는 다양한 수집 요소들이 존재합니다. 먼저 게임 초반부터 볼 수 있는 애벌레는 구출할 때마다 교차로에 있는 할아버지 애벌레한테 보상으로 지오를 받을 수 있으며 특정 개수의 애벌레를 구출할 시 특별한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부적칸은 장착할 수 있는 부적을 늘려주는 수집 요소로 필드에서 찾을 수 있는 부적칸도 있지만 대부분은 교차로에 있는 살루브라라는 엔피씨가 판매하고 있으며 이를 구매하기 위해서는 많은 부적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유물은 눈물의 도시의 엔피씨 렘에게 판매하여 지오로 바꿀 수 있는 아이템으로 네 가지 종류가 존재합니다. 각 유물의 이름과 가격은 방랑자의 일지 이백 지오, 신성둥지의 문양 사백오십 지오, 왕의 우상 팔백 지오, 신비의 알 천이백 지오라는 가격에 판매하실 수 있습니다.
Velmi Artret.
유물은 지오와 달리 죽어도 없어지지 않기 때문에 꼭 필요할 때 지오로 바꿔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Velmi Artret.
Velmi Artret.
할로우나이트에서 무기를 강화하기 위해서는 눈물의 도시의 대못 재련공 엔피씨에게서 강화하실 수 있습니다.
Ah, Branjo Stenja.
처음은 단돈 이백오십 지오로 저렴하게 강화할 수 있지만 이후부터는 창백의 광석이라는 아이템과 함께 많은 지오가 필요하며 창백의 광석은 앞서 말한 수집 요소들과 같이 게임 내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Junsha. Galadel Akari.
외에도 처음에 말한 가면 조각과 그릇 조각도 수집 요소라 할 수 있습니다. 비파리 등불은 앞서 나온 수집 요소들만큼이나 중요한 아이템입니다. 게임 진행에 비파리 등불이 필요한 장소들이 꽤 있어 거의 반필수라고 할 수 있죠. 비파리 등불은 슬라이라는 엔피씨에게서 천팔백 지오라는 거금을 주고 구매할 수 있습니다. 간단한 열쇠는 간단한 잠금 장치를 열 수 있게 하는 열쇠로 네 개의 간단한 열쇠와 사용처가 존재합니다. 네 가지 사용처 중 왕도의 수로로 가는 하수구문을 일 순위로 사용하시고 나머지는 자유롭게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외에도 땡땡 열쇠라고 붙은 다른 아이템들은 간단한 열쇠와 달리 사용처가 각자 정해져 있습니다. 할로우나이트 게임에서의 이동수단은 사슴벌레 정거장과 노면 열차가 있습니다. 사슴벌레 정거장은 대부분 지역마다 하나씩 있고 각 정거장끼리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정거장을 열기 위해서는 오십에서 삼백 지오 정도의 금액을 지불해야 합니다. 노면열차는 깊은 둥지에서 얻을 수 있는 노면열차 티켓을 얻게 되면 자유롭게 탈 수 있는 이동수단입니다. 노면열차는 일 층과 이 층으로 나뉘어져 있으며 일 층은 깊은 둥지, 고대의 분지, 왕국의 끝자락으로 이동할 수 있고 이 층은 잊혀진 교차로, 안식의 땅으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할로우나이트에는 기본 공격이 세 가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먼저 일반 공격, 가만히 서 있거나 좌우로 이동하면서 사용하는 공격으로 공격을 맞추면 플레이어가 반대편으로 살짝 밀립니다. 이것을 막아주는 부적이 있지만 부적칸이 아깝기도 하고 적을 상대할 때 치고 빠지기 좋아 이에 익숙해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적을 상대할 때는 붙어서 여러 번 공격하는 것보다는 공격과 이동을 번갈아 가면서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윗공격은 위키와 함께 공격을 사용했을 때 나오는 공격으로 주로 점프와 함께 공중에 있는 적을 상대할 때 좋습니다. 추가로 공격할 때 뒤로 밀리지 않는 특징이 있어 구조물을 부술 때 편리합니다. 하단 공격은 공중에서 아래키와 함께 공격했을 때 나오는 공격으로 일반 몹들을 상대할 때 가장 좋은 공격입니다. 대부분의 일반 몹들이 이에 대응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외에도 하단 공격은 단단한 장애물들 위에서 이동하거나 몇몇 보스들의 패턴을 피할 때 도움을 주기도 합니다. 먼저 복수의 영령과 어둠의 영혼은 speedrun 하시는 분들이 주술사의 돌 부적을 끼고 메인딜로 사용할 정도로 성능이 좋은 주문입니다. 영혼이 남아돌면 기회가 될 때마다 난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고독한 강화는 암흑의 강림으로 강화하기 전에는 바닥을 뚫는 용도 외에는 쓸모가 없지만 강화 후에는 무적 판정이 있어 무적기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울부짖는 원혼들과 심연의 비명은 강화 전에는 거의 쓸 일이 없지만 강화하여 심연이 비명이 되면은 주문들 중 가장 강력한 딜을 자랑합니다. 하지만 플레이어 위쪽으로만 공격하기 때문에 공중에서 공격하는 보스들에게는 사용할 수 있습니다. 참격은 일반 참격, 대시 참격, 회오리 참격의 세 가지 종류가 있지만 빠른 참격이라는 공속 일 점 오 배의 개사기 부적이 있어 이거 사용할 바에 공격을 한 대에서 두 대 정도 더하는 게 이득이라 거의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나마 후반에 딜타임을 별로 안 주는 보스전이나 그로기 후 일어나는 보스에게나 사용이 가능합니다. 먼저 대시는 가장 처음에 얻는 이동기로 뒤에 나올 다양한 이동기들과 연계가 가능합니다. 공중에서는 한 번만 사용할 수 있지만 하단 공격이나 지면에 닿은 후에는 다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벽타기는 할로우나이트에서 가장 독특한 능력으로 얻은 후부터 벽을 타고 오르내릴 수 있습니다. 한쪽 벽으로만 올라갈 수도 있고 양쪽 벽을 번갈아가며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또 벽에 가만히 붙어 있으면 미끄러져 내려가기도 합니다. 어느 벽이든 사용이 가능하여 짧은 벽에 대시로 붙어서 타고 올라가는 플레이도 가능합니다. 수영 대시는 지상이나 벽에 붙어서 해당 방향으로 길게 이동하는 능력으로 이중 벽에 붙어서 사용할 때 연속으로 클릭하여 벽에 장시간 붙어 있을 수 있습니다. 몽환의 대못은 메인 스토리의 주축이 된 능력으로 저에게 사용 시 상당량의 영혼을 얻고 숨겨진 대사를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엔피씨에게도 사용할 수 있는데 영혼은 주지 않습니다. 또 꿈의 정수 구백 개를 모으면 꿈의 정수 한 개를 소비해 자신이 지정한 위치로 이동하는 꿈의 관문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왕의 날개는 이 단 점프 능력으로 대시와 마찬가지로 하단 공격, 지면에 닿을 시 초기화됩니다. 그림자 망토는 대시의 강화 버전으로 무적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초반은 진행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얻을 수 있는 영혼 포식자, 살루브라에게서 구매가 가능한 기다란 대못, 애벌레 열 마리 구출 보상인 애벌레 노래, 그리고 길찾기를 위한 변덕스런 나침반을 추천드립니다. 중반에는 사마귀 보스 클리어 보상인 긍지의 표식, 주문을 자주 사용하실 경우 살루브라가 파는 주술사의 돌을 추가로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왕국의 끝자락에서 얻을 수 있는 빠른 참격과 다리 먹는 자가 파는 허술한 힘, 그림자 망토를 얻고 사용할 수 있는 날카로운 그림자를 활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외에도 제대로 맞추기만 한다면 강력한 흡충 둥지, 참격을 주로 사용하신다면 활용하기 좋은 대못사부의 영예, 한 번에 두 칸씩 회복이 가능한 쾌속 집중과 깊은 집중 조합, 칸수는 많이 차지하지만 영혼 포획자의 세 배의 성능을 내는 영혼 포식자, 지호를 자동으로 주어주는 수집 벌레무리 등 다양한 부적들이 있으니 여러가지 부적을 사용하여 본인에게 맞는 조합을 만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기타 꿀팁들이라고 적었지만 사실은 가장 중요한 꿀팁이라 할 수 있는 껐다 키기입니다. 말 그대로 게임을 껐다가 키는 건데요. 할로나이트는 게임을 껐다 킬 시 진행 상황은 저장되고 마지막으로 앉은 의자로 이동합니다. 이를 활용하여 게임을 진행한 후 되돌아가는 피로감을 줄이거나 진짜 죽기 직전에 사용하는 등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죽어서 많은 양의 지호를 잃어버렸는데 먼 곳에 있어서 갈 자신이 없다 하시면 흑의 마을 오른쪽 끝에 있는 문을 간단한 열쇠로 열고 그 안에 있는 엔피씨 고해자 지지에게 썩은알 아이템을 주고 그림자를 불러낼 수 있습니다.
고마무투다.
썩은알은 필드에서 얻을 수도 있지만 왕도의 수로에서 턱이라는 엔피씨가 판매하기도 합니다.
와, darling.
여기까지 할로우나이트 하기 전 열 가지 꿀팁 영상이었고요. 다들 할로우나이트를 빠르게 클리어하고 실크송에서 만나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